점적테이프 한쪽이 좀 터졌어요. 오늘은 이거를 보수하는 방법을 한번 공유해 볼까 합니다. 안녕하세요, Sumbejae입니다. 오늘은 어, 고추밭에 와 있는데요. 어, 얼마 전 고추밭 이제 고추를 정식하고 그 전에 이제 점적을 설치하고 어, 그리고 이제 고추가 잘 커가고 있는데요. 고추밭을 이제 물을 주면서 이 점적 테이프의 단점을 찾아냈어요. 가끔 이제 점적 테이프는 좀 약해 가지고 터질 수가 있는데 오늘 점적테이프 간단하게 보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. 더 좋은 방법도 아시는 분도 있을 거라 생각해요. 어, 여기 보면은 예, 점적테이프 한쪽이 좀 터졌어요. 어, 터진 이유는 아무래도 좀 점적 테이프를 이제 빼고 이제 까는 도중에 이쪽이 긁혀서 터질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이 코너 부분이 좀 약해, 약하거나 아니면 만들어지면서 이쪽 부분이 이제 좀 약해서 터질 수가 있는데요. 오늘은 이거를 보수하는 방법을 한번 공유해 볼까 합니다. 제가 이 강력본드를 가져왔는데요. 이 강력본드로 간단하게 보수가 가능하더라고요. 여기는 얼마 전에 터져 가지고 제가 강력본드로 살짝 칠하니까 살짝 칠하고 나서 보수를 했는데 이렇게 잘 붙어 가지고 물이 하나도 새지 않아요. 제가 이제 소켓으로, 소켓으로 이 부분을 이제 보수하려고 생각하니까 부품도 이제 다시 껴야 되고 늘리고 이런 게 하는 게 힘들어서 예, 이 강력본드로 한번 보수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아무래도 압력이 세서 그런지 터지는 것 같기도 하고, 안 그러면은 이제 좀 긁혀 가지고 터지는 것 같은데요. 순간 접착제로 우선은 여기다 보수를 합니다. 터진 곳을 잘 닦아주고 순간 접착제만 충분히 발라주면은 보수가 끝입니다. 여기만 발라주면 돼요. 이렇게 간단하죠? 한번 발라주면 잘 안 터지더라고요. 그 이후에는. 이것도 이쪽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데 접착제로, 순간 접착제로 간단하게 발라주기만 하면 됩니다. 보수 끝.
지금 물을 틀었는데요. 이 점적 물을 틀었는데 이 부분이 이제 간단하게 어, 이 순간접착제를 쓰는 거는 일시적으로 이제 간단하게 막을 수 있는 방법이고요. 또 이제 그 부분이 다시 어, 물이 셀 수도 있어요. 그때 뭐 그때 그때마다 이제 해줄 수도 있고, 여기를 잘라서 소켓을 끼워줄 수도 있고요. 예, 우선은 이 정도로 마무리가 됐습니다. 갑자기 이 점적 테이프는 빵꾸가 날 수가 있어요. 이제 빵꾸를 때우는 방법을 간단하게 빵꾸 난 곳을 때우는, 때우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. 급할 때는 요 간단하게 순간접착제로 요 빵꾸 난 부분을 접착제를 발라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려 봤습니다. 이건 단지 저의 방법일 뿐이지 더 좋은 방법도 있을 거라 생각해요.